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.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.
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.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. 곧 평안히 쉬리로다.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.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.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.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. 곧 평안히 쉬리로다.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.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. 곧 평안히 쉬리로다.
오 예수님, 내가 옵니다. 못 박히신 십자가 앞에
그 큰 사랑 눈물에 겨워 울며 울며 돌아옵니다.
주님 손과 발 못 박혔고 머리에 가시관 박히셨네. 내 모든 죄와 허물 위해 말없이 피 흘려주셨네. 오 예수님, 나의 손잡고 이제부터 영원까지 내 구주가 되옵소서. 주님 손과 발 못 박혔고 머리에 가시관 박히셨네. 내 모든 죄와 허물 위해 말없이 피 흘려주셨네. 오 예수님, 나의 손잡고 이제부터 영원까지 내 구주가 되옵소서. 이제부터 영원까지 내 구주가 되옵소서. 이제부터 영원까지 내 구주가 주옵소서.
제가 우리 김석균 목사님이 주신 주님 손잡고 일어서세요를 98년도에 발표하고, 그때 IMF 때 저는 건강이 무너져서 의사가 죽는다고 그래서 죽지 않으려고 1년만 미국 가서 요양하고 와야 되겠다. 그래서 99년 2월 1일 날 들어갔는데 요양하러 간 미국이 한국보다 더 힘들었어요. 황당한 일을 겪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매일 울었어요. 남한테 얘기할 수도 없고 가족들한테 보일 수도 없고. 그때 처음 만난 어떤 목사님이, 제가 목사님들을 만나면 늘 제게 있는 달란트를 어떻게 교회에 좀 이렇게 활용할까를 생각하시잖아요. 근데 그분은 처음 만났는데 그냥 제 아픔을 이렇게 어루만져 주시는 말 한마디. 어떻게 사세요? 뭐가 힘드세요? 그날 밤새워서 얘기를 했어요. 저는 한 번도 밤새워서 얘기해 본 적이 없는데, 아, 이게 따뜻한 거구나. 그러니까 우리가 뭘 이렇게 덮어주고 베푸는 것도 해야 되지만 말 한마디로 사람을 이렇게 녹이고 위로를 주고 용기를 갖게 하고 울음을 그치게 할 수 있구나.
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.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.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랑해요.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요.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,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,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. 할렐루야, 하나님께 영광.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랑해요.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요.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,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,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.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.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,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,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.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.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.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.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.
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. 그 거룩한 하나님 성에서 찬양할지어다.
주 승리 우리에게 주셨도다. 모든 원수 물리치셨네. 엎드려 절하세.
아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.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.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위대한 이름 감사하세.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.
온 마음 다해 예배합니다. 오늘 우리의 예배를 주님이 열납하여 주시옵소서. 세상의 위로를 받고 싶지만 우리를 위로해 줄 자가 없습니다. 우리를 회복시킬 수도 없습니다. 그러나 바로 이 예배의 자리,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 그 자리에 회복의 역사와 위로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. 이 시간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, 그 상처와 아픔들이 회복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이 자리에 나왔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받으시고 열납하시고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. 이 예배 오기 전에는 힘들고 지친 마음으로 왔지만 예배 가운데 임재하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회복된 표정으로 그 힘으로 저 세상을 승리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하나님, 오늘도 귀한 지체들이 곳곳에서 이 예배를 섬깁니다. 그들의 섬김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실 줄 믿습니다. 이 예배를 통해서 놀라운 간증들이 우리 삶 속에 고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우리가 간직해야 할 소중한 것 있다면 내 삶을 누군가에게 나눠줄 수 있는 것,
약하고 어리석은 나 자신을 본다 해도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할 수 있으면
비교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가꿔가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을 믿으며
외로운 사람들 품에 안아줄 수 있도록 우리 맘속에 소중한 것을 간직하며 살아요.
약하고 어리석은 나 자신을 본다 해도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할 수 있으면 내 안에 숨겨진 큰 비밀을 발견하고 그 소중한 꿈 안에 내 삶을 이루며 삶에 지친 사람들 찾아와 쉬어가도록 우리 맘속에 누군가의 자리 남겨두며 살아요. 사랑하며 살아요. 사랑하며 살아요.